안녕하세요, 감성필름입니다. 여러분, 저의 국내외 사진여행, 사진여행길과 사진작가분들의 촬영 현장을 공유하는 사진산책 컨텐츠 모두 잘 보고 계신가요? 저는 언제나 촬영 현장에 함께하는 컨텐츠를 하고 있습니다. 사진과 영상에 대한 팁은 물론이고 카메라 리뷰에까지 다양한 현장과 그 결과물들을 자세히 보여드리는 컨텐츠를 추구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아예 작업 현장과 결과물 자체를 보여드리는 사진산책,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 그 전체 일정을 공유하는 사진여행길이라는 컨텐츠를 만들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주도, 부산, 광주, 대전, 강릉, 양양, 울진 등 많은 국내와 함께 도쿄를 중심으로 후쿠오카, 오사카, 삿포로 등의 일본 촬영, 그리고 홍콩이나 대만과 같은 아시아권 국가들에서 촬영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일 년에 해외는 삼, 사 회 이상, 국내는 더 많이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거의 매달 나가고 있는 것 같네요. 초기에는 영상만 촬영을 했는데 이제는 사진도 촬영하고 있고 여행 컨텐츠까지 진행을 하고 있어서 정말 많은 카메라와 장비들을 챙겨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에 새로 나온 카메라나 렌즈의 리뷰를 위한 사진과 영상 작업들도 하고 있다 보니 이렇게나 많은 카메라들을 챙겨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챙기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건 촬영본을 저장하는 것인데요. 최소 이 박 이상의 샘플을 위한 촬영이다 보니 메인 사진과 영상을 고퀄리티로 저장해야 해서 촬영 용량이 매우 큽니다. 촬영을 마치고 돌아와 정리하기까지 며칠, 때로는 한 주 이상이 걸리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촬영 여행 기간 영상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것은 제 작업 흐름에서 가장 큰 과제이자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에게 꼭 필요한 장비의 리뷰 제안을 받아서 이렇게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어요. 웨스턴 디지털의 G-DRIVE Armor 에이티디는 어디서든 중요한 컨텐츠를 안전하게 백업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견고하면서도 휴대성이 뛰어난 에이치디디입니다. 저처럼 대용량이 필요하지만 휴대성도 있어야 하고 또 거기에 안정적인 내구성까지 모두 필요한 이동이 잦은 크리에이터들에게 좋은 스토리지입니다. 제품은 양극 산화 처리된 풀 알루미늄 인클로저와 손에 잘 잡히는 보호 범퍼로 감싸져 있어 예상치 못한 낙하에도 파일을 지켜준다라고 해요. 내부 또한 삼중 충격 방지 구조 설계로 여행 촬영이나 야외에서도 외부 충격을 완화시키고 있다고 하는데요. 처음에 이 제품을 사진으로 봤을 때는 크고 무겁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작았고 무게도 가벼워서 좋았습니다. 너무 크고 무거우면 휴대성이 떨어져 짐을 최대한 줄이려고 하고 있는 지금 저의 상황에 맞지 않을 것 같았는데 크기와 무게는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전문가급 내구성 설계 외에 아이피 오십사 등급 방수 방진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충격은 최대 천 파운드까지 저항력이 있다고 하고요. 호환성도 좋아서 맥 오에스에는 즉시 사용이 가능하고 윈도우에는 포맷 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가 사용 중인 오 테라바이트 모델의 무게는 약 삼백팔십 그램이고요. 크기는 백삼십삼, 팔십구, 삼십이로 야외에서도 충분히 휴대하며 사용이 가능할 만한 크기와 무게입니다. 저는 오 테라바이트 제품을 사용해보고 있는데 G-DRIVE Armor ATD 라인업은 최대 육 테라까지 용량이 존재한다고 하네요. 단자는 유에스비-C 지원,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일 및 썬더볼트 쓰리 호환이 됩니다. 그리고 최대 읽기 전송 속도는 백삼십 메가 퍼 세크입니다. 보증은 제한 보증으로 최대 삼 년이라고 하고요. 지난번 후쿠오카와 도쿄에서의 사진여행 장비는 이렇습니다. 리뷰 촬영을 위한 카메라 한 대, 메인 영상 카메라 한 대, 메인 사진 카메라 한 대, 여기에 각각의 컨텐츠 촬영에 맞는 렌즈들을 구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 산책 컨텐츠에서 작가님들의 시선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액션캠을 하나 사용하고 있고요. 또 저의 시선을 위한 액션캠 하나, 그리고 보다 더 많은 브이로그 컨텐츠, 사진 여행기를 위해서 포켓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고, 지난번에는 새로운 카메라 제품도 가지고 가서 체크를 해보았어요. 이렇게 하면 카메라만 총 일곱 대가 되는데요. 이건 정말 많이 가져갈 때긴 하지만 그래도 최소 다섯 대씩은 챙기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의 도쿄 촬영은 총 육 일간의 촬영이었는데요. 사진 산책, 사진 여행길, 리뷰, 그리고 사진집 프로젝트까지의 제 개인 촬영만 또 일곱, 여덟 번을 하면서 장비도 많고 촬영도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지 총 용량이 사 테라바이트가 <laughs> 되었습니다. 특히나 사진집 프로젝트를 위한 영상을 고퀄 영상으로 촬영하면서 용량이 많이 늘어났는데요. 개인 촬영도 많고 장비도 많아서 정말 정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돌아와서 이걸 분류하는 것도 매우 힘들었고요. 사진의 경우에는 로우와 제이피지를 모두 저장을 하는데 한 작업당 이 정도의 용량이고요. 영상의 경우에는 사진 산책이나 브이로그 컨텐츠는 덜하지만 리뷰나 프로젝트는 ProRes 포맷으로 저장하면서 분당 이 정도의 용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굉장히 고용량의 storage가 백업용으로 필요한데 G-DRIVE Armor ATD 오 테라바이트는 일주일 정도의 고퀄 촬영본도 충분히 저장이 되어서 앞으로 여행에서 많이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미리 조금 돈을 투자해서 고용량 에이치디디를 알아볼 걸 그랬네요. 카메라와 렌즈뿐만 아니라 짐벌, 실내 저녁 촬영을 위한 간단한 조명, 카메라 삼각대, 조명 삼각대 등을 챙기면 촬영 짐만 해도 이 정도가 되는데요. 여기에 일주일분의 저의 개인 짐들까지 포함하면 정말 정말 짐이 무거워지고 거대해집니다. 어떻게든 최대한 여행의 짐을 줄이는 게 저의 지상과제인데요. 모든 장비를 선택할 때 저는 최대한 작고 가벼운 것 위주로 하고 있어요. G-DRIVE Armor 에이티디는 오 테라바이트의 고용량이긴 하지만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고 크게 무겁지 않아서 운용하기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보다 더 가벼운 storage가 존재합니다만 저에게는 안정성과 내구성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에이치디를 선택을 했습니다. 하드디스크는 중요한 영상을 오래 보관하기에 데이터 저장의 안정성이 뛰어난데요. 보통 하드디스크는 외부 충격에 약한 경우가 많긴 해요. 그런데 G-DRIVE Armor 에이티디는 이동이 잦은 환경에서도 버틸 수 있게 설계돼서 야외나 다양한 환경에서 촬영하는 저 같은 사진가에게는 정말 잘 맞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제는 많은 분들이 사진과 영상을 동시에 하고 있죠. 영상 제작은 롱폼과 숏폼, 고퀄리티와 간단한 영상 등 형식과 포맷도 여러 가지를 만들어야 하고 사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를 위한 장비들의 구성이 많아지고 복잡해지면서 데이터의 저장 역시 복잡하고 어려워지고 있는데요. 카메라와 렌즈를 고르는 것만큼이나 데이터의 저장 장치를 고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상황, 환경, 그리고 작업 영역에 맞는 데이터 장치를 고르시고 백업과 관리를 일상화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 제품을 소개를 드렸지만 구독자 여러분들께 데이터 백업의 그 중요성 자체라는 부분이 한 번 더 상기되는 기회가 되었으면 해요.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백업 방식도 남겨주시고 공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감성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추가로 영상을 조금 더 준비해봤습니다. 평소에 저는 제품 소개 컨텐츠를 잘 만들지 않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언박싱을 해본 적이 많이 없는데 생각해보면 저도 제품을 구매할 때는 언박싱 영상을 찾아보더라고요. 박스를 열면 바로 이렇게 하드가 보입니다. 플라스틱 케이스 안에 들어있는데 하드디스크를 꺼내면 설명서와 케이블이 두 개 들어있는 아주 심플한 구성입니다. 케이블은 씨 투 씨 케이블 하나 그리고 씨 투 유에스비가 하나 들어있는데요. 아주 간단하죠? 제품을 구매하시면 꼭 제품 구성 내용들을 잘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